안녕하십니까. 알피바이오 대표이사 김남기입니다. 저희 회사는 세계 최고의 연질캡슐 생산 기술을 기반으로 끊임없는 연구개발을 통해 고객과 함께 성장하고자 하는 바이오 헬스 혁신 기업입니다. 저를 포함한 모든 경영진은 바이오는 한마디로 인간의 건강이다. 일도 중요하지만 개인의 행복한 삶이 더 중요하다고 믿는 윤재훈 회장님의 철학을 모토로 함께 있으면 기분 좋아지는 것, 사람들의 삶에 진정으로 도움되는 것을 만들므로써 널리 세상을 이롭게 하자는 홍익인간의 정신으로 회사를 이끌고 있습니다. 알피는 1983년 국내 굴지의 제약사인 대웅제약과 로타리 다이 발명으로 연질캡슐 생산 기술의 혁명을 일으킨 미국의 알피셔러가 합작하여 향남제약단지에 설립하였습니다. 국내 연질캡슐 전문 생산업체 1호로 출발하여 동아제약, 유한양행 등 국내 거대 제약사 제품들을 대부분 생산해왔고, 바이엘, 베링거인겔하임, 로슈 등 다국적 기업의 audit를 모두 통과하면서 외자사들의 국내 유통의약품을 직접 생산하는 생산기지 역할도 해왔습니다. 1996년 시대가 치료보다는 예방이 더 중요시되는 문화로 바뀌면서 건강보조식품 생산을 시작하였고, 2004년도에 보조식품에 기능성이 부여된 건강기능식품 시장이 열리면서 국내 두 번째로 건강기능식품 전문 제조업을 취득함으로써 건강기능식품 분야에서도 일찌감치 선두주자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 최근 설계부터 준공까지 약 5년의 심혈을 기울여 화성시 마도면에 연면적 6,000평형 규모의 신공장을 준공하였고 19년 말부터 본격 가동하고 있습니다. 의약품은 향남 공장과 합쳐 연간 OEM 매출로 800억 정도의 capa를 확보하였고, 건강기능식품 공장은 의약품 수준의 GMP를 갖추었고 연질캡슐 제형뿐만 아니라 정제, 경질캡슐, 분말 스틱, 젤리 스틱 등 다양한 제형을 구비하여 연간 1,000억 수준의 capa를 구축한 상태입니다. 또한 건강기능식품은 신공장 준공 후 고객 만족도가 매우 높아 주문이 급증하면서 700억 규모의 추가 capa를 확장하기 위해 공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마도 신공장은 최첨단 스마트 공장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BMS 프로그램으로 전 제조구역이 컨트롤되고 있고 WMS로 운영되는 자동화 창고와 WMS와 연동된 측량 프로그램, 측량과 연동된 POP 생산관리 시스템, 이 모든 것을 아우르는 전사적 자원관리 시스템인 ERP에 의해 투명하고 효율적으로 관리되고 있습니다.
알피바이오는 창립 이래 계속 추구해온 네 가지 핵심 가치가 있습니다. 첫째, 오리지널 테크놀로지입니다. 85년 이상 축적된 연질캡슐 생산 기술과 노하우는 인류의 건강한 삶을 위해 최고의 제품을 생산해내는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둘째, world class quality입니다. 전 세계의 더 많은 사람과 기술의 혜택을 나누기 위해 더욱더 수준 높은 품질과 생산 기술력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셋째, customized solution입니다. 먹는 사람, 먹는 방식에 대한 고민과 연구를 통해 정교하고 섬세한 제품을 개발하여 언제나 이상적이고 최적화된 솔루션을 제공하고자 합니다. 마지막으로 Growing Together입니다. 언제나 고객과 함께 고객의 입장에서 인류의 풍요로운 삶의 밑거름을 함께 만들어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알피의 DNA는 건강을 위한 혁신을 만드는 바이오 헬스 기업이 되는 것입니다. 사람을 향한 따뜻한 기업이 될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
Audio Jungle.